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따단.
가라 홍성문. <laughs> 너의 복근을 보여줘.
이렇게 갑자기 누구 보도록 하지?
난 모르겠네.
Three, two, one.
오! 오! 홍성문 속옷이 보이네.
가라 신원문, 너의 복근을 보여줘.
공개 임박.
씨지를 부탁하네.
신문지 게임.
둘,
셋.
움직이지 마.
과연 너희들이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내 위에 올라오시게.
음, 음, 음. 내 위에 올라오시게.
두 발 반칙!
두 발 반칙.
두 발 반칙!
뭐야? 나무젓가락이요.
아. 개그 욕심. 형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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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개그에 형을 이용해?
어디서 잘라야 돼 이거를? 나무젓가락이요.
Take three. Take three. 카메라 롤.
롤. 액션.
왜 데모하고 난리야.
그거 손으로 닦으면 따가워요. 샤워하세요.
샤워하세요. 세수하세요.
이거 마시면 우리 사귀는 거다.
안 마시면?
볼일 없는 거지. 죽을 때까지.
신원이 같이 마셔요. 자, 카메라 롤. 액션. 카메라 롤.
스윙 take two.
이거 마시면 사귀는 거야.
안 마시면?
볼일 없는 거지 뭐. 죽을 때까지.
키노! No! 키노!
홍석!
홍석 씨가 좀 잘 들을 수 있게 좀 하이톤으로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마이크 들려? 마이크 안 들리잖아. 마이크. 잠깐만. 야, 이거 칭찬이다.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늘 항상 맛있는 거 챙겨 다녀서 나와줘서 진짜 고마워.
뭐라고 하신 거예요?
어, 이거들은
제 둘만 이야기 아닙니까?
맛있는 거 많이 사주고.
진짜로 고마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맛있는 거 사주는 형이네요.
야, 무조건 신원이 위주다.
네.
내가 신원이라면.
어? 신원이 형이 제일 좋아하는 게임 있잖아요.
나한테 안 맞춰도 돼. <laughs> 내가 뭔 게임을 해.
그 게임. 신원이 기준으로 하네요.
신원이라, 신원이라면.
아니, 이건 신원 퀴즈가 아니에요, 여러분.
신원아.
왜요? 아? 신원이 형의 시그니처 넘버가 있잖아요.
내 시그니처 넘버가 언제부터 있었어?
진짜? 처음 알았는데? 아! 아, 나 알겠어. 아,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아.
알겠죠?
야, 지금 신원이, 신원이한테 해당되는 숫자.
그래. 야,
뭐 적었어?
이십삼이라고 적었는데.
이십삼을 왜 적어? 유토 나이 이십, 아니, 날 생각하지 말라고.
아니,
야, 이거, 이거는 쉽다.
네, 이거는 쉬워.
이거 쉬워.
아, 설마.
야, 이건 힌트도 필요 없어. 난, 난 벌써 적었어.
이러다가 바보처럼.
아.
그렇죠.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잠깐 기회를 주세요. 야, 내가 누굴 썼을 것 같은지 생각해봐.
아, 아. 그렇네. 그렇네.
유토야, 기억나지?
아니, 근데 우리가 아, 오케이. 일단 일단은 재미 재미 재미로 쓸게요.
하나, 둘, 셋, 짠.
맞았다. 맞았다.
아, 아. 아니, 근데 우리가 이기면 안 입잖아.
사진 찍어야겠다. 아야. 야, 나. 여섯 시. 제발요. 여섯, 제발. 여섯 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여섯 시. 여섯 시. 됐다, 됐다.
근데 이거 음성 안 나와.
여섯 시. 여섯 시.
하지만 네.
아, 너무 뮤직뱅크 카메라가 일단 너무 좋았어요.
네.
멜로디.
야,
병명마. 맨 저쪽에 있어요. 맨 저쪽에 있어요.
어, 잠깐만. 신원 씨 제가 원샷 드릴게요.
오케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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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예요?
구해줘 베베.
오케이.
구해줘 베베.
신원 씨.
네?
제가 원샷 잡아드릴게요.
네.
We got one shot, one thing, another
네.
어, 변명 엄마. 바로 부른 타, 세, 에, 너에 대한 향수가 안 돼! 안 돼! 멍청이들아! 너 먼저 해.
아, 형 먼저 하세요. 형님 먼저 하세요.
아, 너 먼저 해.
가위바위보.
어머, 어머, 어머.
최소 조퇴다.
최소 조퇴. 조퇴. 최소 조퇴. 넌 이제 끝났다.
아. 하필 걸려도 홍석이 형한테 걸려. 홍석이 형 좋아하는 거 봐. 뭐 하는 거야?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홍석이의 부트캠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박수!
자, 교육생들 박수 칩니다.
자, 여러분 쉽게 도망가지 못할 거예요.
여러분, 저 잡혀왔어요!
One, two, three, four, five. 신원 씨 뭐 하세요?
Six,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Hit it, kick it, hit it, kick it, hit it, kick it, hit it, Counting, counting. 계속, 계속하세요. Hit it, hit it, hit it, hit it, hit it.
맞으죠? One, two, three, four, five,
Hit it. Let's go, let's go. Give me some more, give me some more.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even.
You 신원. Down. Let's go. Let's go. Give me some more. You can do it. Come on.
여러분 신나게.
반대로, 반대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신나게. 높이, 높이. 네.
One, two, three, four,
여러분 잘 따라하고 있나요? 잘 따라하고 있나요?
eight,
따라하고 계시죠? 따라하고 있나요?
three, four, five, six, seven,
에이, 준비 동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일로 오세요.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Exhale. 아, 제가 태어 제가 태어나서 일 위를 제가 태어나서 일 위를 처음 해보는데요. 아, 이 영광을 우리 팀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 팀이니까요.